안녕하세요. OBS 건강을 부탁해 소중한 당신을 위하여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최지혜입니다. 우리 몸속 오장육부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할 수 없지만 구불구불 길어서 더욱더 신경 써야 하는 장기가 있습니다. 바로 대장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장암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4명의 암 전문의와 함께 암에 관해 꼭 필요한 정보를 나눠봅니다. OBS 건강을 부탁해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현대인들의 적, 바로 암과 우리가 맞서 싸울 수 있게 도와주시는 네 분의 전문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보통 예방이 최고의 치료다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선 건강관리가 우선일 텐데 우리 교수님들께서는 건강관리 스스로 잘 하고 계시나요?
저는 뭐 특별히 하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금연하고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하는 거, 그것은 꼭 지키고 있습니다.
저도 나이가 들다 보니까 조금 몸에 불편한 부분이 생겨서 그런 걸 극복하고자 헬스장에 다니고 있는데 굉장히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숨쉬기 운동만 하다가요. 요즘 너무 피로가 쌓여서 어떻게든 이제 운동을 시작해야겠다라고 고민만 한 지 지금 8개월째입니다. <laughs>
네, 저는 부정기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앞으로 이번 기회에 좀 더 적극적으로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바쁜 와중에 노력은 조금씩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인들의 생활이 복잡해지는 만큼 현대인들의 질병 역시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의 진단만으로는 효율적이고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다학제, 과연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진단과 치료가 이루어지는지 함께 보시죠.
Lung primary adenocarcinoma
그 환자가 지금 stage가 ileectomy 한 환자인데 내가 어저께인가 외래를 처음 봤는데
지금 active하게 시작한 환자는 한 6명 정도.
만약에 PDL 안 나가 있으면 stage 3로 생각하고 한 거네요.
안 나가도 돼요.
이제 환자마다 다 상황이 다르거든요. 병의 상태라든지 사회적인 환경이라든지 가족 상황 또는 이제 집이 병원에서 얼마나 먼지 그런 것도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의 환자한테 이렇게 가장 적합한 치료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3기에 발견을 하셨으면 늦게 발견하신 편이신 거죠?
그렇죠. 대장암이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사실은 건강검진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배가 이렇게 가끔 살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친정에 이제 언니네 집 가서 밥을 먹는데 배가 아프다 그러니까 언니가 빨리 병원에 가보라 그러니까. 그런데도 또 갔어요. 갔더니 또 과민성 대장이라 그래갖고 또 열흘치를 주더라고요, 약을. 이제는.
자주 배 아픈 분들은 사실 많거든요.
그러니까 원인 모르게 배가 좀 불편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배변 습관도 조금 이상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드시면 대장 내시경을 한번 해보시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예.
예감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에 와서 이제 내 느낌이 딱 오더라고. 그러면서도 아니길 바랬죠. 그래 만약에 기라 하더라도 뭐 초기 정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몰라도 배가 안 아파서 살 것 같아요. <laughs> 배가 안 아파서. 옛날같이 뭐 인스턴트 좀 안 먹고 될 수 있으면 자연 음식, 자연식으로 하려고 그러고 옛날에는 인스턴트 2년 지나서 5년 지나서 상태에서 초기가 아니니까.
굉장히 아니 5년 지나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직장을 저희가 상당 부분 처음에 오셨을 때는 직장암 3기 말이어서요. 굉장히 많이 진행이 돼 있었고 자궁까지 침범이 돼 있고 막혀 있는 정도였고요. 그래서 저희가 인공항문 만들고 방사선 치료를 하고요. 그러고 나서 수술은 그 암 덩어리가 있는 직장을 절제하고 자궁하고 난소까지 다 절제해주는 굉장히 큰 수술을 받으셨고요. 지금 현 상태는 지금 잘 회복이 되시고 배변 기능도 원활하고 아주 좋으신 상태세요. 어디 재발하거나 지금까지는 그런 것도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또 체력도 이제 회복이 돼서 지금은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인 태도로 치료에 임하셨네요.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어 하셨거든요. 치료도 사실은 해야 되나 그런 고민도 많이 하셨던 분이셨고요.
막상 해보니까 처음에 한 이틀인가 2, 3일 정도는 좀 나오고 하더라고.
그래도 치료하면서는 굉장히 잘 열심히 하셨고 결과도 좀 좋아서 아주 좋은 경우였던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암 수술한 거고.
저도 처음에는 그 암이라는 진단받고 되게 절망하고 참 우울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고민도 많이 해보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없고 그리고 치료만 잘 받으시면은 건강해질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 왜냐하면 저가 지금 되게 건강하게 있으니까. 지금만 같으면 아무 걱정 없겠어요. 저.
네, 얼마나 많은 또 치료 과정과 어려움을 겪으셨겠지만 저희가 짧은 내용을 통해서 환자의 상태를 확인을 했습니다. 뭐 간단해 보이지만 또 먹는 거 제대로 챙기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이제 먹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조금 혼동을 하고 계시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뭐가 안 좋대더라 그러면 그걸 딱 끊고 또 뭐가 좋대더라 그러면 그날부터 그것만 상자째 사다가 잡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요. 그거는 사실은 옳지 않습니다. 사람은 우리가 소위 말하는 6대 영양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 무기질 이런 걸 골고루 하나가 넘치지 않게 골고루 드시는 게 암 재발뿐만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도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뭐 하나 좋다는 얘기 들으면 박스째 사다 놓는다 얘기 전 줄 알았습니다. 저도 뭐 아보카도가 좋다 그러면 아보카도 한 박스, 또 연어가 좋다 그러면 연어 한 5kg 이렇게 요 정도 먹습니다. <laughs> 네, 자, 저희가 하여튼 먹는 거 기본적인 거지만 잘 챙겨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다시 한번 하게 되네요. 자, 대장암의 모든 것 다양한 키워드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키워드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먼저 띄워주시죠.
지금 뭐 시청하고 계신 시간이 식사 시간이 아니기만을 저희가 바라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사실 대변이 건강을 판단하는 중요한 척도로 사용되기도 하잖아요. 어떤 대변이 건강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네, 잘 아시다시피 이 소세지 모양의 황금색 그런 변이 가장 좋은 변입니다. 변 상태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배변 습관의 변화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없던 변비가 생긴다든지 설사가 오래 지속된다든지 그런 경우는 대장에 이상이 있을 가능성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보통 대장암 환자분들께서는 변비나 설사 증상을 갖고 계신 경우가 많나요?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배변 습관의 변화, 변 보는 게 힘들어졌다든지 아니면 보고 나서 시원치 않다든지 뭐가 남은 느낌이 있다든지 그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변처럼 방귀도 뭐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뭐 냄새도 소리도 또 지속 길이도 또 다르잖아요. 저는 물론 뭐 방귀를 잘 안 꼈는데 제가 잘 아는 것처럼 얘기가 되는데 방귀에도 또 나쁜 방귀, 좋은 방귀가 있을까요?
<laughs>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방귀는 사실은 우리가 먹는 음식물과 우리 장내에 있는 세균, 또 우리가 이 숨쉬는 습관하고 사실은 관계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건강을 판단하는 기준에서 나쁜 방귀는 없다.
네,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저희가 포털 검색어에 이제 대장암을 검색을 하면 여러 가지 단어들이 뜨거든요. 그중에서 저는 대장암 자가 진단 키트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걸로 대장암을 직접 판별을 하는 게 가능할까요?
대장암 자가진단 키트는 저희가 국가암검진 사업에서 하는 배변 내 혈액이 섞였는지를 보는 거하고 유사한 원리입니다. 만약에 대변에 혈액이 섞여 있다면 발견할 수가 있고 그런 경우에는 대장 내시경 검사를 해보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유의해야 될 거는 이 검사에서 아무 이상이 없다, 정상 소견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대장암이 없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 가장 큰 유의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그 다음 대장암 연관 검색어에서 눈에 띄었던 게 바로 장청소입니다. 장청소 아마 관장을 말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인위적인 장청소가 도움이 될까요? 아니면 좀 실이 많을까요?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흔히 저희가 숙변이라고 해서 이제 장내에 변이 오랫동안 남아 있는 거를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 장내 점막도 계속 재생이 되고 떨어져 나가고 하기 때문에 숙변이라는 거는 좀 정확한 개념은 아닌 것 같고요. 장청소도 필요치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는 병원 검사들 중에서 조영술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또 내시경에 대한 조금 부담감을 가지신 분들이 선호를 하실 텐데 조영술만으로도 또 대장암 검진이 가능할까요?
일단 조영술이라는 걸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조영술은 항문으로 내시경을 넣는 게 아니고 항문으로 조영제하고 공기를 넣어서 대장 점막을 관찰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진행성 대장암이나 직장암을 발견할 수는 있겠지만 가장 큰 단점은 조직 검사나 우리가 내장 내시경에서 흔히 하는 용종 제거술이나 그런 시술은 불가능한 것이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장 정확한 방법은 대장 내시경이라고 할 수가 있고, 대장 예방을 할 수 있는 용종을 제거할 수 있는 것도 대장 내시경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환자분들께서는 이 인공항문에 대해서 약간 걱정과 거부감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직장암이라고 하면은 다 직장암의 항문이 많이 없어지는 수술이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대부분의 경우 항문을 다 살리는 수술을 하고요. 어쩔 수 없이 항문 괄약근을 직장암이 침범을 했을 때에 한해서 우리가 항문을 없애는, 그리고 영구 인공항문을 만드는 그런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잘 모르는 입장에서 일단 수술을 할 때 개복을 하는 게 확실하게 딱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요즘에는 이 복강경 수술도 또 많이 예후가 좋아졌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직장이라 함은 아시다시피 소화기관 중에 제일 하부에 있어서 골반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공간에서 시야를 확대해서 하는 수술이 복강경과 로봇 수술이기 때문에 오히려 개복 수술에 비해서 어떤 부분은 더 정교하게 수술을 할 수가 있어서 수술 후 예후도 개복 수술에 비해서 좋거나 같은 그런 수준까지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방사선 치료를 하고 나면은 뭐 일주일 정도 떨어져 있어야 한다 이런 얘기를 듣기도 했고, 이런 생각들 때문에 아마 환자들이 가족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2차적인 심리적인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방사선 치료 후에는 얼마나 어느 정도 이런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 건가요?
실제적으로는 그 대장암이나 직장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는 방사선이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가는 형태를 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류 방사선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고요. 방사선이란 거는 그 광선하고 같아서 빛의 속도로 들어갔다 없어지는 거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릴 때는 환자분이 만약 빛의 속도로 움직일 수 있다면 뭐 보호자분들이 피해야 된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지만 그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럴 필요는 전혀 없으십니다.
네, 방사선 치료에 대해서 저희가 괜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었네요. 자, 그렇다면 또 다른 암에 비해서 방사선 치료가 더욱 중요한 이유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직장암에 있어서는 항문을 보존하고 또 재발률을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그 두 가지 목적을 도와주는 게 방사선 치료가 되겠고요. 그래서 환자가 원하는 걸 갖다가 다 제공을 할 수 있는 치료가 방사선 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직장 밑에는 항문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항문에 암이 생기는 항문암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종래는 이제 수술이 항문을 완전히 제거하는 수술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항암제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동시에 해서 그걸 완전히 없앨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항문을 보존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만약 이제 실패하는 경우만 이제 수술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문암에 대한 치료가 완전히 획기적으로 변했다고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교수님들께서도 환자들에게 먼저 수술을 얘기하기보다는 방사선 치료를 먼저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예. 예. 그렇게, 예. 당연히 그래야 되겠습니다. 예.
네. 자, 그리고 보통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를 비슷하게 생각하시기도 하고요. 또 방사선 치료만큼 항암 치료에 대한 오해도 많습니다. 항암 치료 후에는 머리카락이 다 빠지고 구토 증상이 잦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실제로 그런가요?
항암 치료 물론 부작용이 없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머리카락 빠지는 항암제도 있고 빠지지 않는 항암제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흔히 보는 드라마 같은 데서 항암 치료 하시게 되면 환자들이 최근에는 그런 구역 구토를 억제하는 약물들이 잘 개발되어 있어서 전처치를 통해서 그런 부작용들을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고, 또 부작용이 나타났다고 하더라도 그 약물 치료를 통해서 치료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약들이 많이 개발돼 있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항암 치료 부작용 때문에 많이 힘든 경우는 줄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항암 치료의 목적 자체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재발 방지를 위한 목적이라면은 저희가 이제 완치를 바라보면서 하는 거고, 사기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치도 아닌데 꼭 이런 힘든 항암 치료를 꼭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가 이런 사기 환자들에게 항암 치료를 통해서 완치된다고 확답 드릴 수는 없지만 항암 치료를 통해서 병이 억제된다면 증상이 완화되고 그리고 삶의 질이 개선되고 그리고 더 오래 사실 수 있다는 건 이미 증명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환자분이 부작용을 잘 조절하면서 저희와 함께 열심히 항암 치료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1기에서 3기까지 수술을 하면 10명 중 6명이 완치하고 항암 치료까지 병행을 하면 7, 8명이 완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행이긴 하지만 또 어려움을 간과해서도 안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요즘은 대장암에 관해서의 치료 방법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초기인 경우는 대장내시경으로 용종절제술이라는 법으로 해서 제거를 해서 완치를 얻기도 하고요. 소위 말하는 병기가 1기 내지 2기 중에서 일부인 경우에는 수술만으로 치료가 끝나기도 하고, 3기인 경우에는 수술하고 나서 한 6개월의 항암 치료를 해서 그러니까 10명 중에 7, 8명은 완치를 우리가 노리고 있습니다. 여러 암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일반적으로 전이가 되면 우리가 수술 못한다 그렇게 알고 있는 암이 대부분인데, 대장암은 그 암 중에서 예외인 암입니다. 또 요즘은 항암 치료 기술들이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 굉장히 희망적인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먼저 좋은 균 하니까 저는 이 장까지 살아서 가는 유산균이 떠오르는데 잘 떠올린 게 맞을까요?
이제 좋은 균, 나쁜 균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 이 좋은 균은 유산균을 포함한 이제 우리 몸의 장내에 이제 상재하는 상재균의 일부를 얘기하는데요. 특히 몸에 이제 건강한 장내균이 있으면은 그만큼 우리 몸의 면역이 튼튼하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면역이 튼튼하다면은 우리가 암이나 병에 걸렸을 때 이에 맞서서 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를 의미하기 때문에 유산균을 건강한 장내 세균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를 위해서는 이제 건강한 식품을 복용하고 그리고 유산균을 섭취하거나 이런 것도 한 노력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의사와 상의해서 어떤 유산균이나 이런 것이 좋을지 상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식품 얘기를 하셨는데 보통 대장암 걱정되는 분들은 또 붉은 육류, 고기 먹지 말라는 얘기들을 하잖아요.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네. 그런 이제 최근 20년간 나온 연구 결과들의 한 반수 정도에서 이런 붉은 고기를 먹었을 때 이제 대장암의 위험이 일부 올라간다라는 보고가 있었어요. 근데 그 이유는 이제 붉은 고기 안에 들어있는 단백질이나 철분 같은 것이 이 고온 가열시 생성되는 또 화학 물질이 이런 발암과 연관이 돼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굽거나 튀기는 조리 방법보다는 좀 저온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권장은 하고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식이나 이런 조리 방법이 절대적으로 우월하거나 좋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적정한 영양소를 본인이 입맛에 맞춰서 이제 적절한 방법으로 균형 잡히게 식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짧은 시간이지만 또 많은 이야기, 정보들 나눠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자분들 혹은 시청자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남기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한 말씀씩 부탁드릴게요.
우리나라의 수술 치료, 그러니까 대장암의 치료 성적이 전 세계에서 1등입니다. 우리나라 의사들을 믿으시고 전 세계에서 대장암만큼은 치료를 제일 잘 하는 나라구나 하는 것을 믿으시고 열심히 치료에 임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조기 진단입니다. 그래서 물론 내시경 하는 게 부끄럽기도 하고 좀 걱정스럽기도 하겠지만 꼭 꼭 대장 내시경 검사를 미리 아무 증상이 없을 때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란 말 다들 알고 계시죠? 든든한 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OBS 건강을 부탁해 소중한 당신을 위하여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